이 예레미야 선지자는 유다의 불신앙을 고발하다가 여호야김 왕에 의해서 옥에 갇히게 됩니다. 당시는 여호야김 왕 4년째입니다. 이때 하나님께서는 옥중에 있는 예레미야 선지자를 불러서 말씀하시죠. 2절 말씀입니다. 너는 두루마리 책을 가져다가 내가 네게 말하던 날 곧 요시야의 날부터 오늘까지 이스라엘과 유다와 모든 나라에 대하여 내가 네게 일러준 모든 말을 거기에 기록하라. 이 예레미야는 네리야의 아들 바룩을 데려와서 바룩에게 자기가 하는 모든 예언의 말씀을 기록하게 합니다. 하나님께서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예언의 말씀을 기록하라 하신 이유는 두 가지였습니다. 첫째는 여호와 하나님께서 백성들의 징계를 결정하셨음에도 불구하고 백성들이 돌이켜서 하나님께로 돌아오기를 기다리시는 그 하나님의 자비로우신 배려에서였습니다. 둘째 이유는 유다 백성들이 하나님의 경고를 듣고도 회개하지 않음으로 인해서 멸망할지라도 후대 성도들은 동일한 불행을 당하지 않게 하려는 것이었습니다. 당시 바룩은 예레미야의 제자요 서기관으로서 하나님 말씀의 의미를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이 예레미야의 지시에 따라서 대필하였고 기록한 말씀을 성전에 가서 큰 소리로 낭독합니다. 그 내용은 내가 그들에게 내리려 한 모든 재난을 듣고 각기 악한 길에서 돌이키리니 그리하면 내가 그 악과 죄를 용서하리라 라는 내용입니다. 이런 말씀이 기록되고 선포되었을 때에 어떤 반응이 백성들에게 일어납니까? 우리 9절 말씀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9절 말씀입니다. 유다의 요시야 왕의 아들 여호야김의 제5년 9월에 예루살렘 모든 백성과 유다 성읍들에서 예루살렘에 이른 모든 백성이 여호와 앞에서 금식을 선포한지라. 바룩을 통해서 선포된 말씀에 대하여 백성들이 이러한 반응을 영적으로 보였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한 가지 발견되는 놀라운 사실은 말씀을 듣고 금식을 선포한 것은 제사장이나 왕이 아니었다라는 것입니다. 당시 예레미야 선지자 말고 많은 거짓 예언자들이 있었는데 그런 예언자들도 아닙니다. 정치적인 리더, 신앙적인 리더들이 금식을 선포한 것이 아니고 일반 백성들이 하나님 말씀을 듣고 금식을 선포하며 자발적으로 이 회개의 자리에 나왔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믿는 사람들은 분별해야만 하고 영적으로 판단해야만 하는 상황에 처할 때가 참 많죠. 가정의 일 때문에 그럴 수도 있고 직장의 일 때문에 그럴 수 있고 또 어떤 사회적인 이슈 때문에 그 상황을 판단하고 분별해야 될 때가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믿는 사람들은 세상 사람들이 생각하는 방식대로 그 상황을 보고 판단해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에게는 우리의 삶의 근거가 되시는 하나님 말씀이 있기 때문입니다. 말씀을 통해서 상황을 판단하고 분별하는 지혜가 필요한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 말씀에 근거해서 판단하고 분별해야 이 세대에 따라 흘러가지 않을 수 있고 자기도 모르게 어떤 죄악의 길에 서지 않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도 이런 지혜가 필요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에 근거하여 상황을 파악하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선택과 결정을 내리는 것. 이것이 건강한 신앙인들의 삶의 모습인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듣고 금식을 선포했던 오늘 말씀의 백성들처럼 말입니다. 이 현장에 고관 중에 한 사람이었던 미가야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미가야는 이 말씀을 다 듣고 나서 고관들에게 찾아가서 여호와의 성전에서 있었던 그 내용들을 설명해 줍니다. 그랬더니 이 고관들이 그러면 그 말씀을 선포한 바룩을 불러다가 그가 읽었던 말씀을 우리도 한번 들어보자 라고 말하죠. 바룩이 말씀을 그대로 읽자 어떤 반응이 나타납니까? 16절 말씀입니다. 그들이 그 모든 말씀을 듣고 놀라 서로 보며 바룩에게 이르되 우리가 이 모든 말을 왕에게 아뢰리라. 고관들이 말씀을 듣고 놀랐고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왕에게 그 내용을 전달하겠다 말하죠. 이들은 적어도 바룩이 읽어준 말씀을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었다라는 것입니다. 고관들이 이 내용을 왕에게 전달해 주려고 하고 있고 그런 사이에 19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에 고관들이 바룩에게 이르되 너는 가서 예레미야와 함께 숨고 너희가 있는 곳을 사람에게 알리지 말라 하니라. 여러분, 무슨 상황입니까? 예레미야와 바룩을 고관들이 피신시키고 있습니다. 왕이 분명히 이 두 사람을 해칠 것을 고관들은 알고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행동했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와 같은 고관들의 태도는 어떻게 설명할 수가 있을까요? 왜냐하면 이 당시 대부분의 고관들은 불신앙과 우상 숭배의 풍조가 만연된 이 유다 사회에서 백성들을 압제하는 아주 불의한 사람들이었기 때문입니다. 이런 사람들이 하나님 말씀에 대해서 심히 두려워하고 심지어는 하나님 말씀 선포에 따른 위험을 충고할 정도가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곧 하나님 말씀이 바로 유다의 고관들의 완악한 마음을 녹였고 그들의 마음을 돌이켰다라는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 말씀은 살아있고 운동력이 있어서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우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서 쪼개기까지 하는 참으로 그런 놀라운 능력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 말씀을 대할 때에 가장 먼저 하나님 말씀으로 감동을 받아서 깨달음을 구해야 할 것입니다. 비록 우리가 지금까지 하나님 말씀에 대해서 깨달음이 없어서 하나님 앞에 죄를 지었다면 오늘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통회하는 심정으로 하나님 말씀을 상고함으로 깨달음을 얻어야 할 것입니다. 그리할 때 완악했던 유대 고관들이 태도를 바꾼 것처럼 우리는 하나님 말씀을 경외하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하나님 말씀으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귀한 성도들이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가정에서든 직장에서든 우리가 발을 디디고 있는 사회의 그 어느 곳에서든 하나님 음성을 듣고 하나님 말씀에 따라 순종하면 따라갈 수 있는 신앙의 양심을 지킬 수 있는, 순종하며 따라갈 수 있는 우리의 신앙의 양심을 지킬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하루도 믿음의 사람으로서의 신앙과 신앙의 양심을 가지고 사는 복된 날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세상이 무너지고 타락하고 몰락할 것 같아도 신앙과 신앙의 양심을 가지고 하나님을 섬기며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한 사람, 그 사람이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삶의 모든 곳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따라가는 믿음의 일꾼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우리에게 새로운 하루를 허락하여 주신 하나님, 오늘 하루의 모든 삶 가운데 함께해 주시사 날마다 주님만을 의지하게 하여 주시고 교만하며 자만하지 않도록 우리 모든 삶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오늘부터 항저지 선거를 위한 은혜 집회가 시작됩니다. 주님께서 은혜로 성령으로 채우사 시간 시간이 은혜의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고 주님을 위한 온전한 일꾼들이 세워질 수 있도록 모든 상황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영육간에 지쳐하고 힘들어하고 있는 우리 성도들 주님께서 함께해 주시사 낙심하지 아니하고 땅의 것으로 염려하지 아니하고 내 연약한 육신을 바라봄으로 슬퍼하지 않도록 새 힘과 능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도 주님께 온전히 의탁드립니다. 주의 길로, 선한 길로, 의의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